91번 보면 2차 함수 fx에 대해서 f1이 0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fx가 f3보다 크거나 같다니까. 자, 그 얘기는 뭐냐면 x가 3일 때 최소값을 갖는다는 얘기야. 자, 그러면 2차 함수, 자, 요렇게 생긴 아래로 볼록이지. 왜냐면 최소값을 가지니까. 자, 여기가 뭐 x가 3일 때, 자, 축의 방정식이 된다는 얘기고, 그러면 x가 1일 때 0이니까 이렇게 x축이 흘러서 여기가 뭐란 얘기면 여기가 1이란 얘기야. X는 1. 그럼 여기가 1이니까 간격이 두 칸이니까 여기는 뭐냐면 5란 얘기야. 자, 그래서 기역이 F5가 0이라는 기역이 맞는 거고, 자, 니은 보면 2는 여기 중간 요렇게 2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2분의 1은 자, 여기 있겠지. 그 다음에 6은 한 칸 더 칸 여기 있을 거야. 자, 그래서 여기, 여기, 자, 이렇게 보면, 자, F6이 가장 크고, 그 다음에는 뭐겠어? F 2분의 1일 거고, 그 다음에 뭐겠어? F2 이런 식으로 값이 되겠네. 니은 맞네. 자, 이렇게 되는 거야. 자, 디귿 보면 F0이 K야. 뭐 여기 어딘가가 이렇게 돼 있겠지. 그러면 이렇게 제대로 그리면 뭐 하여튼 여기가 K라고 할 때 X에 대한 방정식 F, 자, X, KX의 두 근의 합은 11이래. 자, 그러면 일단 최고차항 계수가 모르니까 fx는, 자, fx는 이렇게 된다고. A에 x-1, 자, x-5 이렇게 됐는데 f0이 k니까 0을 집어넣으면 0, 0 집어넣으면 자, 5a가 k가 되는 거야. 따라서 a는 자, 5분의 k네. 자, 그래서 주어진 fx는 이렇게 쓸 수 있네. 자, 5분의 k. 자, x-1, 자, x-5라고 쓸 수 있는데, 자, 얘가 뭐하고 같다? Kx하고 같다. 그럼 5배 해주면 k. 자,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5가 되고, 얘는 5kx 이렇게 쓸 수 있네. 넘겨서 정리하면 k x제곱 마이너스 11x 플러스 5는 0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지. 자, 그래서 자, k는 뭐 0이 아니니까 약분해서 이렇게 쓰니까, 자, 모든 두 근의 합은 뭐가 되겠어? 11 이렇게 되는데, 판별식 쓰면 11의 제곱 마이너스 4a c가 되니까 0보다 크니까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지니까 11 맞네. 정답은 몇 번? 정답은 5번.